4번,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아마 3, 4번 연결해서 갈것같고요다 창하, 양, 위대하시와 이 눈에 아무 증거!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손을 걸으며 이 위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리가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로 가세 믿음 위에 서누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이 눈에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한지 입이 어둡긴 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아무 증거 없어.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. 주하나님 아버지는 참깊보 다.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주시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. 걸어가세. 믿음 위에서 나가세. 어, 나가세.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. 예 이상입니다.